이재명 의원 얘기 좀 할게요. 지금 여러분 이재명 의원이 검찰 서면 답변서를요 5줄도 안 썼답니다. <laughs> 그러니까는 출두하라니까 출두 안 하고 냈다? 이거나 먹어라 그런 거죠. 5줄도 안 되는 내용에 그런 거죠. 야, 이거는 나 진짜 모른다고, 김문기가 나 김문기 모르라는데 그걸 뭘 어쩌라고, 모른다고 나. <laughs> 그 정도죠. 거기다가 아니 국토교통부가 용도 상향을 하라고 했다니까. 그 내가 대장동 그거 백현동 사업 그거 내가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뭐 지지하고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국토부가 이제 찡찡대고 그냥 용도 상향 안 해서 한 거야. 뭐 이 정도 느낌의 5줄인 거겠죠. 길게 얘기를 안 한 겁니다. 앞뒤 뭐 어쩌고저쩌고도 없이 그냥 5줄로 했대요. 그 내용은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현지 보좌관, 이것도 제가 그때 이거 그 전날 온 텔레그램을 그 다음날 그것도 보지 못하게 필름을 붙였다는 분이 그 필름도 떼고 이거 기자들한테 거의 찍으라 이거였다고. 그럼 이제 지지자들 동원령 and 뭐 정치 전선을 긋기 위한 쇼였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자, 어쨌든 이 소환 통보 받고 5줄짜리 답변을 보낸 게 일단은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재명 의원에 대해서 제가 또 들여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이재명 이거 가지고 요렇게밖에 안 하냐 뭐 이렇게 흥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 이거는 일단 이재명 의원이 가지고 있는 여러 의혹 중에서 그 공소시효가 임박한 선거법 관련인 거니까 요거를 한 거고, 설마 이것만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laughs> 페이스북에서 알만하신 분들이 왜 이러나, 윤석열이 이재명을 봐주냐 뭐, 그래서 이분들은 세상 물정을 뭐야 정치인이란 분들이 그러면서 내가 갸우뚱하면서 좀 보기도 했는데, 자, 제가 뭐 여러분 사람마다 좀 그게 좀 다를 거예요. 어떤 게 중요하냐를 보는 게 좀 다르긴 할 텐데, 제가 보기에는 제일 큰 문제는 이화영 의원하고 관계입니다. 이화영 의원 지금 뭐 법카 얘기도 나오지만 좀 6월달 거 좀 들춰볼게요. 김만배 이화영 선거에 8천만 원 썼다 이렇게 나온다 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화영 의원은 전 의원이고 전 부지사께서는 뭐가 이렇게 김만배고 뭐 경기도고 뭐 법카고 쌍방울이고 사방팔방에서 돈을 긁어다 썼어.
개인적 착복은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개인적으로 in my pocket 하는 돈들은 아닌데 뭐가 이렇게 저렇게 뭐 때문에 이렇게 돈을 끌어다 썼냐 라고 봤을 때 결론은 하나예요, 여러분. 결론은 하나는 뭐냐면 대북사업 하느냐거든요. 자기 정치 플러스 자기 정치 플러스 대북사업. 그래서 저는요, 이화영의 경기도 대북사업 까다 보면, 그리고 왜 그게 중요하냐면 이해찬이 이재명하고 정치적 동맹을 한 게 이재명이 후보가 되고 당권을 장악하는 데서 결정적인 배경인데, 이해찬이 이재명하고 그 동맹을 맺게 된 이유가요, 대북사업이란 말이에요. 이해찬은 정말 자기가 대북사업이나 뭐 이런 거에서 운동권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숨기는데, 이해찬이 찐 친북 친중적인 행태를 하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중국에 대해서도 어마어마하게 우호적이고. 그러고 이재명은 그런 이해찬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일을 했고, 이화영을 경기도 평화부지사란 이름으로 데려다 놓고서 대북사업을 했고, 그 연결고리에 있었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가 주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서 이 8천만 원 썼다 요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이재명 측 로비 시도 정황 요렇게 나오면서 이 인맥이 어떻게 구성되냐면, 김태년, 아이고 김태년이야 씨. 여기서 지금 김태년 보좌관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태년 뭐 민주당 소속 A씨 의원 측 보좌관 B 보좌관에게 2억 원을 전부 전달했다고 주장했는데, 김 씨는 더 나아가 실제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김태년의 보좌관 B씨, 이 B씨에게 전달했는데 돈은 8천원은 뭐 8천만 원이래. 8천만 원이요. 지금 이화영이 썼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여기서 김태년 있잖아요. 김태년도 제가 용성총련부터 얘기해서 쭉 얘기했죠. 근데 저 보좌관이요. 저 보좌관이 김태년의 보좌관만 한 게 아니라 서영교의 보좌관도 했었던 사람이에요. 서영교, 제가 지금 이제 서영교의 보좌관도 했었고 김태년의 보좌관도 했었던 성대 출신. 그러니까 김만배하고 이화영을 연결시켜주는 거에는 성대 출신 보좌관과 김만배가 성대 인맥으로 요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일을 또 봤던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저 이화영 있잖아요. 이화영의 대북 사업을 저거를 다 들춰내다 보면, 그러면 서영교가 그렇게 사고를 치고도 민주당에서 안 잘리는 이유, <laughs> 민주당에서 그렇게 응? 그러는 이유와 이렇게 다 나올 거란 얘기죠. 저는 이게 줄줄이 사탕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재명의 일단 선거법 위반으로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선거법 위반으로 이렇게 지금 이제 백현동하고 그 김문기 씨 모른다고 했었던 이 두 개가 일단 선거법으로 해서 이 선거법 위반하면 민주당 434억 토해내야 되는 이거 일단 큰 것도 있지만, 저는 전 국민을 정말 쇼킹하게 물고 갈 건 이 대북 사업이란 얘기죠. 대북 사업의 중심에는 이화영이 있고, 이화영의 뒷배는 이해찬이고, 그리고 여기서 연결되어 있는 인맥들, 실무라인, 이 대북 사업을 떠받쳤던 실무라인엔 뭐가 있다? 성대 인맥이 있다. 성균관대 인맥이 작용을 한다. 요런 거죠. 요런 구조로 작동을 한 거다. 그러면 김만배가 저기서도 저렇게 돼 있는 게, 저렇게 번 돈으로 이화영의 대북 사업이나 정치활동을 이렇게 서포팅한 거, 이거 다 까지면 골 때릴 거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게 세상에 나올지 저도 어느 정도 냄새는 맡고 있는 게 있는데, 제가 수사기관은 아니잖아요. 제가 덮하면 위험하거든. 그래서 아무튼 저도 요 정도까지 제가 알고 있는 거나 냄새 맡은 정도만 일단 얘기를 해 놓을게요. 이게 수사기관과 기자님들이 어떤 스토리텔링으로 전개할지 기대하고 지켜보겠습니다. 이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